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경제 재가동 분위기 속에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를 포함한 네 개 주에서 확진자 수가 크게 늘며 새로운 확산 지역이 되는 것 아니냐는 전망이 나옵니다. 김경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제활동 재개 이후 코로나십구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신규 확진자 증가는 진단검사가 늘어난 이유도 있지만 보건규제 완화로 사회적 거리두기 소홀과 각종 시민단체 모임이 늘어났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지난달 중순 가장 먼저 경제활동을 재개한 지역 중 하나인 애리조나는 환자 수가 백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선 일선 병원의 비상계획 재가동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병원의 환자 수용 능력이 한계에 가까울 경우 선택적 수술은 연기하라는 권고도 함께 내려졌습니다. 유타와 뉴멕시코는 지난주 감염자 수가 전주 대비 사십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도 엘에이와 산타클라리타 등 아홉 개 카운티를 감시 대상으로 지정했습니다. 오월부터 방역을 위해 취한 폐쇄 조치가 하나둘 해제되고 있고 전국적으로 흑인 사망 항의 시위가 벌어지면서 이 차 확산 우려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이 차 유행 조짐이 감지되고 있지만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오늘 코로나십구 억제를 위해 또다시 경제를 폐쇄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경제를 닫으면 더 많은 피해가 생긴다는 점을 배웠고 경제적 피해뿐 아니라 다른 영역들에서도 큰 피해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모두가 일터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경우 경제 지원을 위한 추가적인 재정 지출을 의회에 요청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경제활동 재개가 효과를 내고 있다고 주장하며 코로나십구 사태가 진정되면 삼, 사분기 경제가 빠르게 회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nd the other thing that we bought a tremendous amount of is the
KBS News 김경일입니다.